안녕하십니까, Big Tomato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 구슬옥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름이라서 물주, 물주기가 두려워서 물을 쫄쫄 굶겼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쭈글쭈글 잎장이 아주 쭈글쭈글해졌습니다. 잎추가 지나고 바람이 좀 선선해져서 오늘 물을 저면관수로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 잎이 두 개가 떨어져서 자구가 벌써 나왔네요. 생명력이 진짜 강한 것 같습니다. 너무 쪼글쪼글 보기 안쓰럽네요. 여름에 물을 잘못 주면 잎장들이 우수수 떨어지기 때문에 조심해서 안 줬고요. 오늘 저면관수로 물을 주려고 합니다. 이제 좀 선선해져서 물을 줄, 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며칠간은 좀 실내 그늘에 좀 더위를 피해서 좀 휴식을 취하게 해주려고 합니다. 네, 여기 물을 받아놓고요. 구슬옥을 물에 저면관수 주겠습니다. 빨리 물을 먹고 여기 쪼글쪼글한 잎들이 통통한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통통한 모습을, 이쁜 모습을 되찾으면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끝.